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이일 녹화 Morte입니다. 어제 즉 십구 일 차로 인해 열한 곡 사십일 분 삼십사 초 채보 all clear했습니다. 와! 칠 번 곡이 진짜로 힘들었습니다. 육 번이랑 칠 번 중에 누가 에베레스트인가 직접 채보 수행한 결과 역시 제가 예상한 칠 번이 제일 어려웠습니다. 중간 파트가 상상 이외의 난제였는데다가 마지막 가속 반복 파트 중간에 개박이 섞여 있는 것도 캐치하기가 굉장히 어렵네요. 그래도 결국 십구 일 만에 채보가 완전히 마무리가 되었다는 게 정말로 놀랍네요. 가속 개박은 대체 어떻게 했느냐고 나는. <laughs> 그런데 이번 영상은 다른 중간 보고와는 달리 얼불춤 화면도 아니고 저를 이렇게 중앙 그리고 가까이서 보는 것도 처음이신데다가 뒤가 검은 배경이기까지 여러모로 수상하지 않나요? 흐르는 부분도 없는 상황이고 아무튼 약간 어색하실 겁니다. 어? 아차, 다른 얘기를 해버렸구나. <laughs> 그래서 십구 일 만에 채보를 완수했지만 저는 채보만 하는 사람이 아닌 거 다들 아실 겁니다. 누구나 예상하실 테고 굉장히 뻔한 다음 과정을 거쳐야겠죠? 이펙트 시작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죠. 안녕!